무난한 갑옷 시작. 아이템이 주옥같이 뜨지 않는 이상. 갑자기 뭐 여기서 설마 막 음전자 망토랑 벨트만 주겠어? 어? 행운?
밖에 나갈 때마다 싸우지 말라고 내게 말해. 커서 난 뭐가 될까?
아, 이거 행운 각이 좀 너무 이쁜데? 이거 행운 각이 아니었나? 행운 각이 아니었나? 다음 라운드에 행운 안 뜨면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. 퀵뷰 이벤트 판이니까.
물론 내 잘못이 컸지만 그날 밤 술을 퍼진 이 젊은 날의 방황 가난 바람 같은 인생은 누구나 다 겪는 일이라면 나를 위로했지만 아픔은
잠깐만, 오픈포트 있나? 얘 불안한데? 아, 차라리 지금 이기는 게 낫지. 이거 다리우스 템 주면서 터트려야겠는데. 다리우스로 터트려야 되나? 카타로 터트려야 되나? 아, 근데 나 이거 못 터트리고 8등 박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신기하네요, 님들. 나 같으면은 8등에 무조건 걸었다. 어? 어떻게 내가 1등을 할 거란 생각을 하는 거지? 아니, 나 근데 퀵뷰 이벤트 판에 이거 행운하는 거 맞아? 약간 미안한데? 내가 행운을 좆도 못하는 거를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다리에 한 마리도 못 잡아주냐? 한 마리 잡았네. 탐켄치가 한 마리 더 잡아주면서? 애들 덱 좀 볼까? 근데 이건 태블만까지 만들어도 될 것 같다. 애들이 되게 좀 파워가 세가지고. 야, 잠깐만, 너 행술사니? 하지만 브랜드에게 루덴 둘을 넣어놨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야, 이렇게 아프게 지는 건 좀 생각 못하긴 했어, 친구야. 야, 근데 이거 탈모덱 될 것 같은데? 탈론 삼성? 어때? P54, 6연패. 6행운. 아니, 패작이 아니고. 패작이라니, 뭐.
누가 먼저 맞을래? 설마 두려운 건가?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뭐가 좋을까? 이제 근데 세주아니 이성 붙였으니까 돈 그만 써야 되겠다. 뭘 8등 축하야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졌나? 다리우스3성만 붙으면 된다. 무려 대장군 다리우스라고? 뭐야? 잠깐만, 진짜 제발요. 아! 나이스 올라프. 트린다템 먹고 이따가 올라프랑 사미라랑 바꿔야 되는데 혹시나 사미라가 떴나 싶었지만 역시나 안 떴고요. 그렇다면 오른으로 템 강화. 네이스. 완벽. 근데 오른 바로 못 넣어버리지? 아, 뺄 수 있는 애가 없네. 아, 네이스 합니다, 여러분. 곡궁 좋아요. 야, 근데 이거는 잠깐만, 그냥 엎쳐. 오른 템이 더 중요해. 너무 달아요. 이거지. 아, 너무 행복한데? 와, 성배까지. 근데 이거 다리우스 삼성작은 해야 되겠는데. 트린다 이성이랑. 어? 아니? 아니? 야, 잠깐만. Stop! Stop it! Stop it! 두 마리 남았습니다.
천천히. 3코 사면서 돌려야겠네.
와, 이게 다리우스가 한 마리도 안 뜬다고?
아, 이거 그냥 오른을 붙일까?
강철 같은 의지로
템빨로 가자. 야, 캐시 장착해 빨리! 다 죽여버려. 아, 다리우스 찍을 것 같은데 자연빵으로. 오케이. 성배 2개. 다리우스 가자. 아, 안 주냐? 어? 한 마리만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아, 6행운 1등 가나요? 이제 돈 쓰지 말까요? 야, 9레벨 각 보자 이제. 아, 다리우스3성 근데 진짜 너무 늦게 찍혔다. 어? 근데 올라프도 삼성각이 보인다며? 심지어 고연포? 올라프 삼성각 안 노리고 올라프한테 고연포 주는 게 있긴 하네. 아, 근데 올라프 삼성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. 고연포 안 나와도 이기지 않을까? 아, 넣지 말고 있을까요? 아, 돈 진짜 개쏠쏠하다. 야, 징수의 청에 6행운이야. 미친 거 아니냐? 어?
생각이 나. 파랑 지붕 밑 강이 보이는 곳, 한강 위에 비친 달빛이 네가 있는 곳을 안다면 그곳을 비춰준다면 좋겠어. Alright, 시간은 저녁을 지나
근데 나 이거
왜 자꾸 네가 생각
9레벨 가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? 나 애들한테 질 수가 없는데?
아직 많이 사랑하나 봐. 아직은 힘들 것 같. 오늘도 난 술을 마셔. 비가 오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 침대 위에 놓인 꺼둬야만 해.
카타 한 마리 안 나오나? 고마워.
것 같아서 이 밤에 술을 한잔하는 건 그렇지만 나 결국 너를 잊을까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올라프 한 마리 남았습니다.
내게 미안하지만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설마 그리운 건가?
야, 이제 아이템 줄래가 없다. 야, 근데 삼성 올라프 솔라리 2개 가져오는 거 맞아? 야, 근데 진짜 1등 해버렸네? 야, 근데 이거 오른 빨리 만든 거 나쁘지 않았다. 이제 아이템을 줄 수 있는 애가 없네요. 아니, 다 풀템이야. 아이템을 못 넣어. 이거 카타리나만 남았어. 믿고 있었다구.
I'm going solo, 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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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. I'm going solo, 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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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.